음, 한 시간 깜빡했어.
커피랑
맛있게 먹겠습니다.
이게 샌드위치야?
어? 샌드위치, 어.
샌드위치가 나름 샌드위치네.
음. 음, 음, 맛있어.
안에 든 건 피망입니다.
이 빵을 막 줬대. 그래서 사왔다고.
근데 저번에 빵 사오지 말라고 얘기했잖아.
어, 빵 사오지 말라 했어.
응.
살찐다고. 근데 깜빡했나 보지.
그러게, 아유, 아줌마들이.
서너 번 얘기를 해야 알아들어.
응.
아, 근데 너무 맛있다. 음,
앞에다가 놔둬야 먹방 같아. 응.
음. 피망까지 상큼해. 음. 아, 음.